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성경책 중간 부분에 있습니다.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저도 잘 지냈습니다. 우리 전쟁이 나도 갈등이 있고 싸움이 나고 가난해도 뭐해도 우리는 평안을 선포하는 주도적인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은혜 받을 그릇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워밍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옆에 계신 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을 건넵니다. 요즘 무슨 재미로 사세요? 자, 이제 서로 이렇게 화답합니다. 아, 성경 암송하는 재미로 살지요. 예수님께 이 땅에 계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온다. 그렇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에 무엇으로 가득합니까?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이빠이 데스까? 아, 가득 채워야 됩니다.
그러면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어떤 일을 만나든 우리 마음에 가득한 말씀이 밖으로 나와서 우리 삶 전체를 이끌어갑니다. 이것이 성도 인생입니다. 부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니라. 선지들에서 믿음을 선지들이 어디서 증거를 얻었느냐? 탁탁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모두 여덟 절이에요. 각 절이 히브리 알파벳의 두 번째 글자인 베트로 시작합니다. 구 절도 베트로 시작하고 십 절도 베트고 이렇게 해서 끝절에 십육 절까지 모두 베트로 시작해요. 베트란 예루, 베르, 베들레헴을 뜻하는 그 단어의 앞글자인데 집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빵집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하늘의 말씀이 거하는 집으로 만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하늘의 말씀이 거하는, 아니 충만한 집으로 만들어 놓으면 창조주시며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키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신다는 이 결론에 그저 자동적으로 닿게 돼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이 공교롭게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돼요? 구일일. 구일일. <laughs> 돌리면 되는. 그러면요, 여러분 어떤 이머전시도 하나님 알아서 테이크 케어 해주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청년들을 향한 시인의 간곡한 권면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내용을 보면 청년에게만 국한되는 내용이 아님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인생의 나이에 관계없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혼과 삶을 어떻게 청년의 때처럼 그렇게 건강하게 유지하며 살아갈 것인가, 이걸 깨닫게 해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이런 귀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낙심하지 말 것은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육신에 있는 해를 거듭할수록 자꾸만 늙어갑니다. 그리고 나이가 늘어간 만큼 늙습니다. 낡아진다는 말이 이것을 잘 말해줍니다. 점점 쇠해갑니다. 약해진다는 말이에요. 사람의 노화가 시작되는 나이가, 놀라지 마십시오. 이십, 스무 살 때부터 노화가 시작됩니다. 서른여덟 살 때 노화가 가장 급격하게 빨리 진행되고 그 후에 서서히 진행돼서 지금 이네스 권사님 나이에 간 거고 <laughs> 강재영 나이에 간 거예요. 갑자기 확 갔다면은 금방 천국 가시죠. 서서히, 이 서서히 늙는 것도 은혜예요. 그러니까 스무 살부터 노인화가 시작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앞서 언급한 말씀에서처럼 우리 영혼은 노화가 없어요. Forever young이에요.
이 시대를 그럼 무슨 시대라 그래요? 백 세 시대. 우리 한군서 집사님 말에 의하면 백오십 세 시대라 그래요. 맞죠? 예, 엄지척. 이에 발맞추어 얼마 전 유엔도 아주 흥미진진한 연령 기준을 발표했어요. 이 기준에 따르면 영 세에서 십칠 세까지가 미성년자, 십팔 세에서 육십오 세는 청년, 육십육에서 칠십구 세는 중년, 팔십에서 구십구 세는 노년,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백 세 이후는 장수노인. 이 기준도 우리 교회를 보면요, 노인이 몇 분 되지 않는 젊은 교회가 우리 뉴비전 교회입니다. <laughs> 희망적이고 고무적이며 동시에 유엔의 객관적인 기준이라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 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나이 분, 분, 나이 드신 분들이 많다는 말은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어디 가서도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그러게 오늘 본문은 이십 세부터 백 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꼭 귀담아 들어야 할, 그러므로 힘써 지켜야 할, 살아낼 말씀들을 담고 있단 말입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과 우리 모두를 향해 이렇게 질문 던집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표현을 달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청년이 어떻게 하면 인간답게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이에요. 아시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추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요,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깔끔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추해지고 깔끔해지는 건 여러분 하루아침에 갑자기 추해지거나 하루아침에 갑자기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덜 들었을 때 온 힘을 다해 지금부터라도 궤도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맑고 밝고 깔끔한 그런 인생 자체를 남기며 그렇게 백세 시대를 직진하여 달려나가야 될 줄 압니다. 시인은 자신이 던진 질문에 스스로 답을 던집니다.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말씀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인생의 가이드요, 나침반이요, 지피에스라는 그런 말이에요. 이 말씀 속에 인생 순례길, 순례길 간 우리 모두에게 두 가지 귀중한 것을 일깨워줍니다. 먼저는 정확한 지도가 있어야 제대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도가 정확해도 이 지도를 잘 보고 주의하지 않으면 길을 잃어버려요. 가끔 잘 만든 최신 지피에스를 놓고 운전하고 가지만 길을 잃을 때가 있잖아요. 미리미리 예측을 못해서 그럴 수가 있고요. 다른 데 신경 뺏길 수 있고, 또 다음 이 지피에스라는 놈이 좀 멍청할 때가 있어요. 반사기능이 우리보다 못해요. 딱 들어 확 턴하면 얼른 턴하지 못하고 한참 가야지 제자리를 찾고 가는 그런 친구예요. 이건 낯선 곳에 가면 지피에스 때문에 길을 잃을 때가 있어요.
다른 하나는 잘못된 지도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경우 백 퍼센트 주위에서 아무리 꼼꼼히 살펴봐도 잘못됐기 때문에 방향을 틀리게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로 말씀을 따라 삼간다는 말은요, 말씀이 있다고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그 말씀 온전히 집중, 또 집중해야 한단 말이에요. 옛말에 청년의 때는 만 가지 유혹과 덫에 둘러싸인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에게도 성역이 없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만 가지 유혹이 그냥 안 다가오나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유혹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인생의 나이마다 유혹의 패턴과 악의 패턴과 접근 방식만 다르지 예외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제자 중에서 가장 나이 많고 결혼도 했고 그 다음에 중년을 훨씬 넘어서 인생이 풍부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까불지 마라. 사단이 너를 쉴 새 없이 키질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가 경험 있냐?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키질해 되면 경험이 무슨 소용이 있으면 다 나가 떨어지는데. 이 말씀을 깊이 깨달은 베드로 훗날 노년에 대해서 주의 말씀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짝 정신을 차리고 철저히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고로 이 나이에 이만큼 신앙생활을 했는데 무슨 유혹이 있겠나? 무슨 시험이 있겠나? 아닙니다, 여러분. 작은 유혹 한 방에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게 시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옵소서. 원문을 보면 전심으로 주를 찾았다는 문장이 현재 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시인이 청년 때부터 그래왔다는 것을 짐작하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인생의 모든 시간을 변함없는 청년의 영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청년이 그 무엇으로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을까라고 시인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따라 삼간다는 이 말을 폴 베인이란 신학자 이렇게 탁월하게 설명합니다. 자신의 삶을 투명한 유리병 속에 놓고 철저하게 들여다보는 것이다. 나의 말, 나의 생각, 나의 의지, 나의 마음의 상태, 나의 삶의 구석구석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철저하게 벌거벗긴 그러한 상태로 실시간으로 감사를 하고 오딧한다는 거예요.
크고 작은 모든 일을 놓고 이렇게 물으면서 고민하는 걸 말해요. 하나님이 이걸 원하실까? 주님이 이걸 기뻐하실까? 곰곰이 생각하면 진정한 신앙인은 뭐예요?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근심하는 사람입니다. 좋은 쪽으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헤아릴까? 그래서 문제의식이 없는 지성인이 참 지성인이 아닌 것처럼 고민 없는 신앙인은 참 신앙인이 될 수 없습니다. 고민하셔야 돼요. 팔십 년대 초 하버드 대학교에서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예수란 말이 처음 들어간 강좌가 열렸어요. 사람들이 꽉 몰렸어요. 하비 콕스 교수의 예수와 윤리라는 강의였습니다. 이십 년 넘도록 인기 강좌 일 순위였어요. 자신의 강좌를 정리해서 예수 하버드에 오다는 그 책으로 담아냈는데 그 강의를 맡기 전 가졌던 고민을 다음과 적어놨어요. 우리 주변에서 점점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온갖 현상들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부정한 거래, 불의한 범법행위, 환자보다는 돈에 더 관심이 많은 의사들, 자기들의 연구 자료를 날조하는 과학자들 등에 대한 이야기가 왜 이리도 많이 들려오는가? 더욱 관심한 것은 왜 이런 엉터리들 중에 더러는 바로 우리 하버드 대학 졸업생들이란 말인가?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왜 그다지도 많이 그렇게 엄청나게 나쁜 일을 하고 있는가? 우리 학생들에게 주는 교육에 뭔가 중요한 것이 빠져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버드가 예수를 놓친 결과입니다. 하버드가 오랫동안 예수를 잊은 결과요. 잊은 결과요. 하버드가 예수가 뭘 원하는가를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놓치고 예수를 잊어버리고 예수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으면 우리도 하비 콕스 교수처럼 다음과 같은 동일한 고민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리도 엉터리들이 많은가? 더 관심한 것은 왜 이런 엉터리들 중에 더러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이란 말인가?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왜 그다지도 많이 그렇게 엄청나게 나쁜 일을 하고 있는가? 정치, 경제, 교육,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전문가는 과거 어느 때보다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예수 가치관, 예수 윤리관, 예수 세계관, 예수 인생관에 있어서는 여전히 초보 수준으로 남아있기 조금 낮지 여전히 초보 수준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요새 저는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심플하지만 참으로 깊은 뜻을 담아 말씀하신 그 말씀 웅변으로 제 뇌리를 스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박해버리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공의와 진실을 지키다가 세상에 밟힌 소금이 아니라 우리의 이기심과 욕망, 죄악 때문에 세상에 밟힌 소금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가슴 아프고 슬픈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일 절이에요. 내가 주님께 범죄하지 않으려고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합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내 마음속에 깊이 감추어 둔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가순서 깊이, 집안 장롱자 깊이, 냉장고 깊이 숨겨놓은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숨긴다, 감춘다고 말할 때요, 대체로 두 가지 상반된 의미를 부여합니다. 하나는 부끄럽고 창피한 것이기에 감추고 숨깁니다. 다른 하나는 너무 귀하고 소중해서 나만이 간직하고 나만이 누리고 싶어서 감추고 숨깁니다. 오늘 본문은 후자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귀한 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 귀한 것에 버금가는 삶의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소위 말해서 소중한 것에 대한 애정과 관심의 외적 표출입니다. 분명히 바울이 말, 이 보배를 우리가 담았으니 세상은 못 보지만 그 보배 가진 사람답게 얼굴이 쫙 필 수 있잖아요. 뭐 흔들릴 게 있습니까? 보배가 있는데. 시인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한 사람으로 마땅히 그 애정을 겉으로 이렇게 강하게 고백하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내가 주님께 죄를 짓지 아니하겠다. 이 말은 바로 죄에 대한 시인의 엄격한 자의 기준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 신앙인도 부지불식간에 범하는 죄와 허물과 잘못들이 있어요. 목사인 저도 그래요. 그러다 자신의 연약함을 크고 작은 죄에 대한 정당한 변명과 핑계로 삼는 유혹에 빠질 때가 많아요. 아유, 어쩔 수 없어서 뭐 내 형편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핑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 주님의 기준을 자꾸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에이, 이 정도면 됐지 뭘, 그렇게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위 스스로 위안하고 넘어갈 때가 많은데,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 된다! 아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쁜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 아닙니까? 우리도 예외가 될 수 없어요. 압도적으로 많은 시간을 교회 밖에서 보내게 되는데 그 많은 시간들을 철저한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늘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싫든 좋든 더 많은 시간을 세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을 부대끼며 크고 작은 일들을 겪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쉴 새 없이 비추고 살피는 가운데 귀한, 가장 귀한 보배인 말씀을 간직한 사람답게 그렇게 세상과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선이 굵은 하나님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사람으로 분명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는가 쉼없이 묻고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작은 실천사항으로 시인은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분명히 고백합니다. 세 번역 읽어드립니다. 찬송을 받으실 주님, 주님의 율례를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의 입으로 말씀하신 그 모든 규례들을 내 입술이 큰 소리로 반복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말씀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는 길밖에 없어요. 사랑 오래 참고 사랑을 온유하며 투견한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쭉 나가잖아요. 암송하다 그냥 깜빡 잊으면 끝에 가서 그런즉 믿음 소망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욕이 나오고 신경질이 나고 짜증이 나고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많은 상황 속에서 말씀을 담은 자로 말씀을 간직한 살아가면 오히려 격려가 나옵니다. 칭찬이 나옵니다. 기쁨에서 콧노래로 부르고 감사가 튀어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치겠다는 선포예요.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어떤 상황에 놓이든 내 마음에 고이 숨겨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끄집어내서 소가 되새김질을 자꾸 음, 되새김질을 하는 거예요. 그걸 나의 즐거움, 기쁨으로 삼겠다는, 이러려면 암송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신 대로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평소에 소중히 여기는 것에 마음과 관심이 끌려가게 돼 있어요. 거기 자신의 기쁨의 근거를 두게 돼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금보다 귀하다 그랬잖아요. 때로는 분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지만 내가 너무 좋고 귀하게 여기는 것을 누가 말하기만 해도 자다가 벌쩍 일어나지 않아요? 그만큼 거기 온 마음과 관심이 가 있다는 증거죠. 그렇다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하고 소중히 여겼을까요? 예도는 본문 십사 절에 이렇게 분명하게 밝혀줍니다. 들어보세요. 세 번 읽어드립니다. 주님의 교훈을 따르는 이 기쁨은 큰 재산을 가지는 것보다 더 큽니다. 아시겠습니까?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 없죠. 저도 돈 좋아합니다. 그래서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돈을 모읍니다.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문제는 돈에 대한 우리의 관점입니다. 우리 마음의 자세입니다. 오늘 시인은 분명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자기 관리가 철저했습니다. 그것도 한창 젊은 이십 대 청년 시절부터 엄청나게 부지 일했어요. 그 경제로 독립을 했고 부도 적자에 모았습니다. 소위 말하는 돈 버는 재미가 뭔지, 돈을 모으는 즐거움이 뭔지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돈을 귀히 여기고 그 돈이 쌓여가는 것을 보고 기뻐한 만큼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대로 사는 것에도 결코 소홀함이 없이 그렇게 살았고요. 아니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이 말씀이 큰 재물이면 엄청난데 거기에 버금갈 만 비교할 만큼 돈을 모았으니 굉장히 많이 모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시인은 돈보다 언제나 하나님 먼저였습니다. 돈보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이 먼저였습니다. 하나님의 재물보다 돈보다 상상할 수 없이 크고 말씀이 재물과 돈보다 상상 없이 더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시인의 신앙관이요, 재물관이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가득한 진정한 부자였습니다. 지금 고인이 되신 한국 유리공업의 창업주고 최태섭 장로님을 라는 분이 계시는 여러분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래전에 읽었던 그분의 일대기 사랑의 빚진 자를 다시 꺼내 읽어봤어요. 이런 일화가 그 가운데 적혀 있습니다. 이 최태섭 장로님이 서울의 한 은행에서 융자를 받아가지고 작은 규모의 사업 운영하다가 육이오가 터진 거예요. 한시바 피난을 떠나기 바쁜데, 근데 피난길에 오를 준비를 하던 중 그는 자신이 빌린 돈을 은행에 갚아야 할 길이 된 것을 알고 돈을 준비해서 은행에 간 거예요. 그 난리 중에. 전쟁이라 사람 돈이 될 만큼 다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도망가기 바빴는데 그는 반대로 돈을 들고 은행을 찾아간 겁니다. 여기 돈, 빌린 돈 갚으러 왔습니다. 은행 직원의 난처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 난리통에 무슨 돈을 갚는다고 오셨습니까? 갚을 필요 그냥 가세요. 장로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난리통에 내가 죽으면 돈을 갚지 못할 테니 어서 받으십시오.
그의 정직함은 은행가에서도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사업을 다시 가꾸고 일으켜 아름다운 기업으로 키워냈습니다. 생전에 그가 남긴 어록 중에 다음의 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으로 지금도 들려옵니다. 남을 돕기 때문에 부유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아무리 가진 것이 많아도 남을 위해 쓰지 않으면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다. 그러나 비록 가진 것이 얼마 되지 않아도 남을 돕는데 자기가 가진 것을 쓸 줄 아는 사람은 참된 부자다. 최태석 장로님이 기업가로서 바쁘고 분주한 일상에도 불구하고 그 평생 세우고 지킨 한 가지 대원칙이 바로 그것입니다. 아침 일찍 회사에 출근해서 동시에 회장실에 들어가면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여러분 말씀을 읽고 묵상한 후에 기도합니다. 그 시간은 전화도 안 받고 그 어떤 만남도 안 받고 완전 사절입니다. 이로 인해 군사독재 시절 당장 들어오는 호출에도 이 시간을 지키느라고 많은 곤혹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늘의 말씀이 그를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늘의 말씀이 그를 참 부자요 겸손한 기업인이 되게 했습니다. 하늘의 말씀이 그에게 예수 가치관, 예수 윤리관을 뿌리 깊이 심어줬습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평생 고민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계신 집입니다. 오늘날 건물인 성전은 장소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성전은 여러분과 저 우리의 마음입니다. 성전된 우리의 영혼, 정신, 뜻, 감정, 삶의 구석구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그 말씀이 나의 양식이 되고 그 말씀이 나의 기쁨이 되고 그 말씀이 나의 윤리와 도덕과 인생관과 세계관이 되어야 하는 마땅한 비결입니다. 그리 될 때 여러분과 저 우리의 삶은 인생은 나이에 관계없이 날마다 주의 영으로 충만한 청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문제보다 말씀이 먼저입니다. 상황보다 말씀이 먼저입니다. 직장과 사업보다 말씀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돈, 이것보다 말씀이 먼저입니다. 말씀을 최우선으로 할 때 하나님께서 큰 부자는 못 돼도 여러분을 반드시 주고 꾸어도 부족하면 작은 부자들로 세상을 살맛나게 하는 소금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길을 앞서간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입만 열면 말씀이 나오셨어요. 구약이 나오고 신약이 나오고 모세가 나오고 솔로몬 나오고 팍팍 태어나게 말씀으로 똘똘똘똘 매시는 마음이 채우셔 그렇거든요. 말씀은 적극적으로 암송하여 그 말씀을 마음을 가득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시바다 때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입에서 불을 뽑아내듯이 말씀이 검으로 튀어나와 죄를 쳐내고 악함을, 약함을 쳐내고 마음 미움을 쳐내고 원망과 악한 생각들을 쳐내고 욕심을 쳐내고 질병을 쳐내고 문제를 쳐내고 불신앙과 불순종을 쳐내고 무엇보다 사단의 모든 도모를 쳐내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풍성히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말씀의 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도님들이 온 힘을 다하여 암송합니다. 마음에 차곡차곡 비밀로 간져놓습니다. 그 말씀 토해낼 때 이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그들보다 부자가 없을 정도로 내가 부자다. 그 마음으로 실제로 하나님께 복을 주신 은혜 가운데 당당한 부자로, 넉넉한 부자로, 푸른 부자로, 말씀을 승리하는 부자로 평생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